네, 안녕하세요. 본원입니다. 오늘은 3월 9일 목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8시 20분 좀 넘었어요. 예, 오늘도 강남구청 쪽으로 왔습니다. 어제 외투 입고 좀 더워가지고 오늘 외투를 벗었는데 오늘은 또 좀 쌀쌀하네요. 날씨가 어제 그제보다 좀 더 추워가지고 이럴 때는 후딱후딱 타야죠. 네, 대기 오래 안 하는 쪽으로 빨리빨리 타는 게 추위를 <laughs> 덜 느낄 수 있는 방법이죠. 이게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강남구청 나와서 학동사거리 쪽 가고 있고요. 학동사거리 가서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. 또 콜 잡는데 얼마나 걸릴지. <laughs> 거의 한 30분 정도 대기했어요. 아, 춥네요. <laughs> 외투를 입을 걸 그랬습니다. 30분 정도 대기했고요. 강남 빙도 몇 개 떴었어요. 뭐 도곡동 가는 거, 양재동 가는 거 다 17,600포인트 정도. 그리고 뭐 되게 단가 낮은 빙도 떴어요. 역삼동 가는 거 11,000포인트 막 이런 콜도 떴는데 빙은 안 잡고, 분당 가는 것도 30,000원짜리가 한 2개 정도 떴었어요. 근데 안 잡고 좀 더 단가 있는 걸 잡고 싶어가지고 대기했습니다. 그러다가 콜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화곡동 가는 콜이고요. 우장산역 인근이에요. 우장산역 인근이라서 또 한정거장 이동하면 발산역이더라고요. 그래서 발산역 쪽 가서 콜 대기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화곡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화곡동 왔습니다. 춥네요. 시간이 굉장히 많이 갔어요. <laughs> 일단 대기가 한 15분 정도 있었어요. 그거 전방에 얘기했는데 대기비는 이제 20분부터 발생한다고. 네. 그래서 대기비는 없고요. 또 경유가 있었어요. 경유. 삼성동. 역경유죠. 삼성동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오느라고 또 강남에 또 이렇게 도로에 공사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꽤 밀렸고, 또 올림픽 타고 오는데 올림픽 차가 많아가지고 또 시간이 꽤 걸려가지고요. 지금 10시가 넘었어요. <laughs> 일단 뭐 경유비는 뭐 얼마 안 나올 것 같긴 한데, 일단 전방에 얘기는 해놨고요. 우장산역인데 발산역 쪽으로 넘어가서 콜 대기해 볼게요. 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는 지금 여기 있어요. 우장산역 쪽에 있고 좀 있으면 버스 오는데 버스 타고 발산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발산역 콜이 어떨지 이동할게요. 삼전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콜들이 꽤 울려서 대기해볼까 했는데 너무 추워요. <laughs> 네, 삼전동 쪽 가서 이어갈게요. 어둡게 나오네요. 네, 삼전동 왔습니다. 여기 삼전동도 콜이 뜨죠. 삼전역 인근인데 여기서 잠깐 대기하다가 못 잡으면은 이동하겠습니다. 지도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. 삼전역 이쪽에 있죠. 잠깐 대기하다가 못 잡으면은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할게요. 슬슬 걸어가면서 콜 보면 될 것 같아요. 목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네, 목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목동 왔습니다. 지금까지 세 콜 타면서 계속 올림픽대로를 탔네요. <laughs> 세 콜 연속 올림픽대로 타고 왔다 갔다 했고요. 어디로 갈지 좀 고민을 했어요. 목동인데 여의도도 좀 거리가 있고, 그다음에 아까 갔던 발산 쪽도 좀 거리가 있고 해가지고 한 번에 가는 당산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길래 당산역을 한번 가볼까 하고 있었는데 인근에서 콜 올려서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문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오늘 서울 콜만 타고 있네요. <laughs> 이문동 가서 이어갈게요. 고양이가 절 따라오네요. <laughs> 아, 춥습니다. 추워. <laughs> 아, 역시 얇게 입으니까 춥네요. 네. 이문동 왔고요. 아까 이제 출발지 가는데 고양이가 따라와가지고 출발지 도착해서 고객님 전화했는데 금방 나온다고 대기가 잠깐 있었어요. 한 2, 3분? 근데 고양이가 안 떠나고 계속 제 주변에서 야옹야옹 하더라고요. 제가 앉으니까 저한테 막 오는데, 먹을 게 있으면 좀 먹을 걸 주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먹을 게 없어가지고 <laughs> 못 줬네요. 이문동 왔고요. 여기서 이제 어딜 갈까 좀 고민을 했어요. 가까운 데는 또 회기도 이제 거기 이제 파전 유명하죠. 회기도 있고, 아니면은 또 이동해서 버스 타고 종로 쪽으로 갈까 생각했는데 다행히 또 인근에서 콜을 잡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실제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콜 보여드릴게요.
더 올라가는 콜 잡았습니다. 월계동 가는 콜 잡았고요. 월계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월계동 왔습니다. 위치가 좀 애매해가지고 오면서 좀 걱정을 했어요. 어딜 가야 되나. 그리고 또 오랜만에 차가 또 용달차였어요. 포터여가지고 상남자의 차 포터를 타고 왔고요. <laughs> 그래서 걱정을 좀 했는데 보니까 아직 버스가 살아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는 버스 타면 하계로 가요. 하계동, 하계역 쪽으로 가기 때문에 하계동을 가면은 또 하계역 쪽은 146번이 이제 들어가는 차가 아직 다녀요. 그래서 버스 타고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버스가 다닐 줄은 몰랐네요. 생각 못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이제 차고지로 들어가는 버스가 다녀가지고 버스 타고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차계부를 하도 정리를 못했어요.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하겠습니다. 172번 버스 타고 하계역으로 왔어요. 그래가지고 146번 버스 타러 이제 신호 건너는데 놓쳤어요, 버스를. 놓쳐서 다음 버스는 또 12분을 기다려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기다려야겠다 하고 있는데 콜을 잡았어요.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네, 삼양로 가는 콜인데 요게 수유예요. 수유동 가는 콜이고, 약간 좀 수유역 쪽에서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. 화계사 있는 그쪽이라서 일단 수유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네, 수유 왔습니다. 안쪽이에요. 되게 안쪽이라서 일단 수유역 있는 쪽으로 좀 걸어 나가야 됩니다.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쭉 걸어 내려가서 화계역을 지나서 수유 있는 쪽을 가야 돼요. 이쪽 가면은 이제 M버스도 다니고 콜이 또 뜰 수도 있죠. 8분 17초 남았는데 제가 8분 만에 걸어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<laughs> 일단 걸어 내려가겠습니다. 제가 반대로 가는 버스 정류장을 눌렀네요. 11분이랑 29분이니까 아마 콜 못 잡으면 29분 남은 저 차를 타고 가지 않을까 싶네요. <laughs> 36번도 아직 다니네요. 지쿠터 있네요. 지쿠터. 지쿠터 타고 후딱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.
N버스 타고 동네로 넘어왔습니다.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 총 6콜 탔고요. 순익은 15만원 정도 했네요. 오늘도 중간중간 로지랑 콜마너 타가지고 연계하면서 탔네요. 로지, 콜마너, 아이콘, 탁송, 보험 상담은 010-4257-5600 전화주셔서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. 광고였고요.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콜만 탔네요. <laughs> 경기권 나가지 않고 서울콜만 탔는데 오랜만에 서울콜만 탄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날씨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. 아직은 <laughs> 외투를 이렇게 벗을 날씨가 아니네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